웃음운동으로 하나 되는 건강한 대한민국, 웃음운동 지도자와 함께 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할 한국웃음운동 중앙본부 회장 김성업입니다. 자, 그럼부터 웃음운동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입을 한번 벌려주시겠습니까? 그리고 호흡을 단전에서 한번 내뱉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호흡을 크게 해서 한번 내뱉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코로 숨을 들어 마셔서 단전에 머문 상태에서 힘차게 빠른 속도로 내뿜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여러분 어떻습니까? 호흡을 길게 내뿜었을 때 여러분의 오장육부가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본격적으로 웃음 운동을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웃음 운동의 이해입니다. 과연 웃음 운동이 무엇인가? 자, 웃음이란, 웃음이란 열다섯 개의 안면 근육을 움직여서 일정한 표정을 짓는 것을 웃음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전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전적 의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웃음이란 열다섯 개의 안면 근육을 움직여서 일정한 표정을 짓는 것을 웃음이라고 한다. 자, 우리 안면에는 총 팔십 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열다섯 개 이상이 움직였을 때 참, 저분 미소가 좋다. 참 멋지다. 이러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운동은 과연 무엇인가? 자, 신체 활동을 극대화한 체육 활동을 말씀드립니다. 즉 쉽게 말씀드려서 웃음을 운동으로 한다. 웃음을 운동으로 한다. 이게 바로 웃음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웃음 박수 운동학을 중점적으로 해서 학문화, 과학화, 체계화, 그리고 특히 중요한 자, 표준화. 자, 이렇게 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웃음 운동은 학문화, 과학화, 체계화, 표준화를 시켜서 모든 국민들이 누구나 남녀노소 쉽게 생활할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웃음 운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웃음운동의 목적은 무엇인가? 자, 사회적으로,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자, 정신적으로 모든 분야에서 국민들이 밝고 명랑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구성된 개념입니다. 여러분께 잘 아시지만 사회적으로 많은 병리 현상이 많습니다. 그 사회적인 부분을 건강을 시켜주고, 그리고 특히 신체적으로.